대한민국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 분석에서는 전문가들이 대체 뭘 보고 그런 경고를 하는 건지 그 근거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시작부터 좀 충격적인 예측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원달러 환율이 1,600원까지 갈 확률이 84%다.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우리 수입 물가가 폭등하고 외국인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갈 수도 있다는 아주 무서운 경고 신호인 거죠.
이런 예측을 들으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떠오르죠. 아니, 우리 또 IMF 때처럼 힘들어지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전문가들이 왜 이런 주장을 하는지 그 근거들을 하나씩 아주 집요하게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증상부터 보죠. 가장 눈에 띄는 신호, 바로 우리 돈, 원화의 가치가 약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타임라인에 보시면 흐름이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1970년대에는 1달러에 200원 정도였는데 IMF 외환위기 때 1960원까지 치솟았다가 지금은 1370원대에 와 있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1600원을 넘어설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냥 일시적인 등락이 아니라 수십 년에 걸쳐서 우리 돈의 가치가 구조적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비관적인 전망이 나오는 걸까요? 전문가들이 첫 번째로 꼽는 진단은요, 바로 우리나라의 방어 체력, 그러니까 외환 보유고가 위험하다는 겁니다. 외환 보유고가 뭐냐면 쉽게 말해 국가의 비상금이에요. 달러 같은 외화로 쌓아두는 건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외국 투기자본 같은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올 때 우리 경제를 지켜주는 방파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럼 그 방파제 높이가 얼마나 돼야 안전할까요? IMF 같은 국제기구에서는 한국 경제가 안전하려면 최소 이 정도는 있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바로 7천억 달러. 이 숫자를 잘 기억해 두세요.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어떨까요? 약 4,600억 달러. 그것도 계속 줄어드는 추세고요. 권고치에 한참 모자라죠? 전문가들은 바로 이 차이 때문에, 이 텅 빈 공간 때문에 한국 경제가 외부 충격에 너무 쉽게 흔들릴 수 있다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전체 금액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속을 들여다보면 더 심각합니다. 보세요. 미국이나 일본하고 비상시에 돈을 빌려올 수 있는 통화 스와프, 이거 없죠. 또 보유자산도 안전한 미국 국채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위험한 기관채 비중이 높고요. 진짜 심각한 건 위기 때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은 고작 4%뿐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양도 부족한데 질까지 나쁜 아주 취약한 구조라는 거죠.
자, 그럼 외환보유고는 왜 이렇게 부실해진 걸까요? 사실 이건 겉으로 드러난 증상일 뿐이고요. 더 깊은 곳에 우리 경제의 만성적인 구조적인 병이 숨어 있습니다.
그 병의 실체를 알려면 잠재 성장률이라는 걸 알아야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한 나라 경제가 낼 수 있는 최대 속도, 그러니까 기초 체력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 경제의 엔진이 거의 꺼져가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정말 충격적입니다. 1970년대에는 10, 23%씩 성장하던 경제가 지금은 1.8%로 뚝 떨어졌어요. 더 암울한 건 미래 전망입니다. 2030년대에는 0%, 2040년대에는 마이너스 성장을 예측하고 있어요. 이건요, 다른 선진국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엄청나게 빠른 추락 속도고요. 일본이 겪었던 잃어버린 30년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아니, 왜 이렇게 성장률이 곤두박질 치는 걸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전문가들은 우리 돈이 어디에 묶여 있는지를 가장 큰 문제로 꼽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차이가 모든 걸 말해주죠. 미국은 가계자산의 70%가 주식 같은 금융자산, 즉 혁신기업으로 흘러들어가서 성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반면에 한국은 어떻죠? 정반대예요. 70%가 부동산, 그러니까 콘크리트에 꽁꽁 묶여 있는 겁니다. 이 문장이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어요. 우리는 미래 먹거리를 만드는 대신 하늘의 스카이라인을 바꾸는 데에만 바쁘다. 다시 말해 제2의 엔비디아, 제2의 테슬라를 키울 돈으로 전부 아파트만 짓고 있다는 뼈아픈 지적인 거죠.
세 번째 구조적 문제는 바로 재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내년에 농사지을 벽시까지 먹어치우는 농부에 비유해요. 미래 세대가 써야 할 돈을 지금 정부가 흥청망청 땡겨 쓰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입니다.
실제로 국가 부채가 얼마나 빠르게 늘고 있는지 보세요. GDP 대비 40%가 안 되던 게 불과 몇 년 만에 50%를 훌쩍 넘어설 전망입니다. 미국처럼 달러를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는 우리나라의 입장에선 이건 정말 위험한 신호예요. 외국 투자자들이 보기엔 저 나라 빚 갚을 능력이나 있나 하고 의심하기 시작하는 딱 좋은 빌미가 되거든요.
더 심각한 건 나라 곳간만 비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미래를 책임져야 할 연금들이 고갈을 향해 똑딱거리고 있어요. 우리가 기대할 국민연금은 2064년이면 바닥을 보일 전망이고요. 건강보험은 당장 2년 뒤부터 적자예요. 이건 정말 시한폭탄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 전문가들이 처방전도 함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향이에요. 하나는 국가가 해야 할 일, 또 다른 하나는 우리 개인이 해야 할 일입니다. 국가 차원에서는 부동산에 쏠린 돈을 산업으로 돌리고 재정 건전성을 회복하는 대수술이 필요하고요. 개인 차원에서는 원화 가치 하락에 대비해서 자산을 지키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전문가들은 이 거시적인 위험에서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4단계 행동 지침을 제시합니다. 첫째, 원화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다는 위험을 제대로 알아야 하고요. 둘째, 저축의 일부는 달러 같은 해외 자산으로 바꿔두는 겁니다. 셋째, 투자를 하더라도 국내보다는 미국 같은 세계 시장을 지배하는 기업에 투자하고, 마지막으로 빚내서 국내 부동산에 영끌하는 건 피하라는 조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문가의 말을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전례 없는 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 이게 그냥 흔한 경기 침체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경제 체질 자체가 무너지는 구조적이고 역사적인 위기라는 걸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분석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경제라는 집의 기초가 통째로 흔들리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이 집을 고치는 데만 희망을 걸어야 할까요? 아니면 각자 살아남기 위한 구명보트라도 준비해야 하는 걸까요? 국가적 과제와 개인의 생존 전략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하게 만드는 대목입니다.